여러분, 말하기는 어렵지 않아요.
쉽고 즐겁게 배우는 룰루랄라 스피치.
안녕하세요. 룰루랄라TV의 저는 룰루쌤.
랄라쌤이에요.
안녕! <laughs>
안녕. 룰루쌤, 오늘 재미있는 책 한 권 읽어주신다고.
네. 맞아. 제가 요즘 되게 재밌게 읽고 있는 책이 있어요. 바로 나를 찾는 인성여행이라는 책인데요. 아무래도 좀 마음을 다독여주고 내 마음을 보듬어주는 요즘 인성에 관해서 제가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서 이 인성여행이라는 책을 골라봤는데 이 안에 재미있는 동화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제목은 천국에 간 순례자. 잘 들어보세요.
네.
평생 구두쇠로 살며 재산을 모아온 부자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부자가 집 앞에 나와 바람을 쐬고 있는데 바닥에 동전 한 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. 줄까 말까 부자는 얼른 달려가서 동전을 줍고 싶어 지만 남들 이목이 있어 꾹 참기로 했습니다. 사람들이 다 지나가면 주워야지. 왜 이렇게 힘들지? 선생님, 전 잘 읽고 싶은데 자꾸 숨이 차요. <laughs> 왜 이럴까요?
선생님, <laughs> 정말 무슨 말씀이신지 못 알아듣겠어요.
예. 저만 그런 거 아닐 거예요, 분명히.
아. <laughs>
저한테만 자꾸 그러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여러분 저처럼 나도 아나운서처럼 편안하고 여유롭게 읽고 싶은데 자꾸 숨이 차서 내가 끊어 읽고 싶을 때 끊어 읽지 못하고 이상한 곳에 끊어 읽어서 내용 전달이 잘 안 된다.
음?
그래서 너무 속상해요 하는 친구들 분명 있을 거예요.
네.
네.
왜 학교에서도 발표할 때 혹은 책을 읽을 때 유창하게 끊기지 않고 말을 계속 계속 이어나가면서도 재미있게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잖아요.
네. 맞아요. 여러분, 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은 아마 이 방송이 지나고 나면 아마 여유롭게 편안하게 아나운서처럼 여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겁니다. 그 비결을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. 그 비결은 바로 긴 호흡.
긴 호흡이죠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내가 숨을 들이마시고 길게 여유롭게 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거죠.
네.
긴 호흡을 하기 위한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우리가 계속 연습해왔던 복식호흡이랍니다.
네.
자, 복식호흡은 가슴까지 숨을 얕게 들이마시는 것이 아니라 배까지 숨을 깊게 많은 숨을 들이마시는 거죠. 이때 궁금한 거 있어요. 여러분 이거 궁금하지 않았어요? 내가 숨을 한번 들이마실 때 과연 내 몸속에 얼마나 많은 공기가 한꺼번에 들어갈까?
그쵸? 보이지 않으니까.
그걸 어려운 말로 우리는 폐활량이라고 합니다. 자, 폐활량은 병원에 가야만 체크를 할 수 있는 걸까요?
아니죠.
네.
바로 풍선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.
맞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폐활량 체크를 하기 위해서 준비물을 가져와 봤어요. 바로바로 벌룬, 풍선.
풍선이죠.
<laughs> 네.
선생님, 다른 색깔로 우리 해볼까요?
그래요. 저는 그러면 좀 예쁜, 나 그린 할래, 그린. 어때요?
그래요.
예쁘죠? 자, 폐활량을 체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일단 복식호흡을 해주시는 거예요. 코로 들이마시면 배가 볼록해지죠. 자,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풍선을 불어주시는 거예요.
네.
그때 마지막 남아있는 한숨까지 끝까지 다 내밀어서 이 풍선을 가득 채워주시는 겁니다.
다 넣어야죠.
그게 내 폐활량이라는 거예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
해보죠.
과연 룰루쌤의 폐활량이 클까요? 랄라쌤의 폐활량이 클까요? 두구두구두구 어떻게 예상하세요?
아, 제가 이겨야죠.
네, 저도 제가 이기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감독님, 저희 하나, 둘, 셋 좀 외쳐주세요. 저희 준비하고 있을게요. 자, 누구의 폐활량이 클까?
음?
하나, 둘, 셋. 지지 않으려고 <laughs> 끝까지 얼굴 빨개졌어요, 저 지금.
살짝 빨갛네요.
그쵸? 자, 누구의 풍선이 더 클까? 자, 비교해주세요. 야!
아, 졌어요.
<laughs> 자, 제가 아주 조금 더 큰 것 같아요. 그쵸? 저는 한 번 숨 쉴 때마다 이만큼의 공기가 제 뱃속에 들어가는 거고요. 우리 랄라쌤은 이만큼의 공기가 뱃속에 들어가는 거예요.
이만큼.
자, 그럼 여기서 퀴즈. 긴 호흡을 하기 위해서는 폐활량이 많은 사람이 유리할까요? 적은 사람이 유리할까요?
당연히 많은 사람 아닐까요?
물론 많으면 좋긴 하겠죠. 하지만 여러분, 폐활량이 적다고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폐활량이 적어도 내 공기를, 내 몸속에 있는 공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짧은 호흡이 될 수도 있고 긴 호흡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똑같은 폐활량이라도 말할 때 공기를 한꺼번에 많이 내뱉는 거죠. 안녕하십니까?
아,
자, 요만큼 폐활량인데 저는 안녕하십니까? 밖에 못했어요.
네.
자, 우리 랄라쌤은 긴 호흡으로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.
저는 조금씩 내뱉어 볼게요.
네. 자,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? 저는 홍길동입니다. 앞으로 친하게 지내요.
진하게 지내요? 그래도 호흡이 남았죠.
끝까지도 남아요.
<laughs> 자, 그래서 내가 가진 폐활량이 많든 적든 물론 중요하지만 조금의 이제 작은 양의 폐활량이라도 조금씩 길게 내뱉는 연습을 한다면 우리가 긴 호흡을 만들 수 있어서 더 많은 문장을 여유롭게 숨차지 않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쵸? 제가 더 폐활량이 작았는데도 길게 끝까지 내뱉었잖아요.
맞아요.
그쵸?
맞아요.
자, 집에서 풍선 있는 친구들이 있으면 지금 당장 풍선을 가지고 와서 내 폐활량도 체크해보고 엄마 폐활량이 큰가 내 폐활량이 큰가 한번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긴 호흡을 만드는 연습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
고고! 그럼 긴 호흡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 걸까요?
맞아요. 그 비결을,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복식호흡이 기본이라는 건 당연히 잘 알고 계시겠죠? 코로 숨을 들이마셔서 배까지 깊게 많은 숨을 들이마셨다면 잘 내쉬는 것도 중요합니다. 자, 우리가 길게 여유롭게 이야기하기 위해서는 공기를 한꺼번에 많이 내뱉으면 안 돼요. 그러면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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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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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? 저는 자, 많이 내뱉게 되면 그만큼 더 자주 들이마시게 되겠죠. 그래서 자, 이 연습을 추천해 드립니다. 치아와 치아를 다물고요. 우리가 치아를 다물면 이 사이로 아주 작은 구멍이 생기잖아요.
네.
이 사이로 구멍을 조금씩, 공기를 조금씩 내뱉어 주는 거예요. 하고 말이죠.
뭔가 뱀이 지나가는 소리 같아요.
뭐죠? 뭔가 <laughs> 뱀이 지나가는 소리가 뭔가 무서운 느낌이 들긴 하지만, 자, 스 하면서 소리를 내면서 공기를 조금씩 조금씩 길게 내뱉는 연습을 꾸준하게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답니다.
네.
우리가 보통 숨을 들이마시고 스 하고 내쉬는 이 길이가 20초 정도 이상은 돼야 우리가 호흡이 어느 정도 길다라고 표현을 보통 하잖아요.
생각보다 기네요.
그쵸? 자, 여러분은 몇 초 정도 호흡을 하고 계시는지 지금부터 시간을 <laughs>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?
그러니까요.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죠. 20초가 기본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걸로 20초 한번 해볼게요. 자, 정확하게 시간을 재기 위해서 제가 <laughs> 이렇게 스탑워치를 준비했습니다.
긴장되네요.
자, 선생님 준비되셨죠?
네.
자, 여러분 숨 들이마실 때 어깨가 움직이면 된다, 안 된다?
안 된다.
안 된다. 어깨 힘은 빼주시고요. 코로 들이마시고 배를 자연스럽게 내밀어 주시는 겁니다. 배를 넣으면서 하고 20초까지 길게 끌어주세요. 자, 준비! 시작! 자, 여기까지가 20초예요. 여러분 몇 초에서 끊어주셨어요? 아마 7초, 8초에서 끊어지는 친구도 꽤 많을 거고요. 열심히 한다고는 했지만 겨우 간신히 20초에 도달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
전 간신히.
<laughs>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
<laughs> 힘드네요.
꾸준하게 연습하다 보면 20초가 30초가 되고요. 30초가 40초가 되고요. 40초가 50초가 되고요. 선생님의 최고 기록은
기억이 나지 않네요. <laughs>
저는요, 최장 70초까지 한 호흡에 스 하고 내뱉어 본 적이 있어요.
정말요?
안 해보셨구나.
와, 그런가 본데요?
자, 이 기회에 룰루쌤과 랄라쌤의 호흡의 길이는 어느 정도 되는지 적나라하게 <laughs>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되셨죠?
해볼게요.
코로 4초 들이마시고 배를 빵빵하게 내미셨다면 배에 힘을 주고 배를 넣으면서 입으로 하고 내뱉는 겁니다. 네. 여러분의 최고 기록은 몇 초인지 지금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볼게요.
따로 하나요?
같이.
같이 하나요?
누가 누가 더 길게 하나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항상 우린 대결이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숨 들이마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멈췄다가 스 갑니다. 시작.
끝! 몇 초예요?
여기까지만 할게요.
어머나!
자, 선생님은 32초. 저는 40초 이상이라고 해두죠, 그냥.
와, 몇 초인데?
더 길게 할 수 있지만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해두죠.
40.54.
네. <laughs> 자, 여러분도 여러분의 기록을 한번 재보세요. 이거 굉장히 재밌어요. 오늘은 20초 했는데 내일은 30초, 40초 점점 늘려나갈 때 그 기분 너무너무 좋습니다.
우리도 더 늘려야겠네요.
그러니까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호흡 늘리기 훈련을 했으니까 이번에는 게임을 한번 해볼 텐데요. 오늘의 게임은 짜잔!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이거 마트에 가면 혹은 문구점에 가면 쉽게 구할 수 있는 코끼리 나팔입니다. 자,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배를 볼록하게 내미셨다면 이번에는 입으로 뿌 하고 코끼리 나팔을 누가 누가 더 길게 부나 내게 해주시는 겁니다.
또 내기하는 거네요.
자, 아까 전에는 제가 1승 했고요. <laughs> 자, 이번에는 누가 이길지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부담이 되네요.
자, 숨 들이마시고요. 배 빵빵하게 만드셨다면 입으로 후 하고 내밀면서 코끼리 나팔을 일정하게 길게 불어주시는 겁니다.
소리도 나나요?
소리도 날걸요, 아마. 자, 한번 해볼게요.
재밌겠다.
자, 숨 들이마시고 하나, 둘, 셋, 넷. 잠깐 멈췄다가 나팔 불기 시작!
아. <laughs> 선생님 이거 너무 웃기네요.
오! <laughs>
저기 앞에 저희 모습이 보이는데 저희는 안 보이고 지금 혓바닥이 길게 쫙! <laughs> 다시 한번 해봐요. 다시 한번. 자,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숨 깊게 들이마시고요. 배에 힘을 주시고 넣으면서 입으로 뿌 하고 불어주는 거예요. 누가 누가 이길까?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선생님 잘하시네요. 우리 랄라쌤.
이건 제가 이겼네요. <laughs>
와, 근데 소리는 제가 조금 더 크긴 했잖아요.
소리가 이게 안 나요.
아, 그래요? 나잖아요, 선생님.
다시 한번 해볼까요?
<laughs> 아니, 선생님이 이긴 걸로 할게요.
소리가 나요.
<laughs> 자, 여러분, 코끼리 나팔로도 충분히 긴 호흡을 연습할 수 있다는 거 아주 재미있게 여러분 호흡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마지막 하이라이트 게임이죠.
네. 그렇네요. 우리 원고를 누가 더 길고 안정적으로 끊이지 않고 읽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네. 네, 이름하여 한 호흡에 네, 한 호흡에 내가 얼마나 많은 글자를 말할 수 있는지 체크하는 게임입니다.
몇 글자?
자, 저희가 예문을 드릴게요. 자, 밑에 아래 자막에 저희가 띄워드릴 테니까 여러분 보고 여러분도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한 호흡에 인사부터 들어갈게요. 이건 같이 할까요?
그래요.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
자, 시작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룰루입니다.
저는 랄라입니다.
자, 이렇게 한 호흡에 가는 겁니다. 네, 호흡이 짧은 친구들은 안녕하세요.
중간에 숨을 쉬지 않고 말이죠.
저는 이렇게 끊어지는 친구들도 있거든요. 긴 호흡을 연습해야 한 문장을 끊이지 않고 여유롭게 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자, 2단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길어졌어요. 그죠?
네, 제가 한번 가볼게요.
네.
아, 긴장되네요. 자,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.
준비.
갑니다.
시작.
안녕하세요. 저는 룰루입니다. 여러분, 자신 있게 큰 목소리로 말하고 싶나요? 자, 여기까지. 저 숨 안 쉬었어요.
성공이네요.
그쵸? 자, 3단계 랄라쌤 도전 갑니다.
봤습니다.
시작!
안녕하세요. 저는 랄라입니다. 여러분, 자신 있게 큰 목소리로 말하고 싶나요? 그럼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.
여기까지 통과, 무난하게 통과하셨어요.
됐네요.
자, 여기까지 했는데 중간에 선생님 호흡이 끊어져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. 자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선생님이 알려줬던 이 연습 꾸준하게 하시면 물론 긴 호흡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마지막. 아주 어려운 단계죠. 4단계, 마지막 단계입니다. 자, 이건 제가 한번 도전을 <laughs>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굉장히 긴데 하실 수 있나요?
아, 제가 긴 호흡 이겼잖아요, 선생님한테.
할 말이 없습니다.
자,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사인 주세요.
자, 시작!
안녕하세요. 저는 룰루입니다. 여러분, 자신 있게 큰 목소리로 말하고 싶나요? 그럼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.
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. 그러면 누구나 긴 호흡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와, 성공!
오, 여기까지. <laughs> 어때요?
<laughs>
숨이 조금 가빠지나요?
그렇죠. 마지막 뒷부분으로 갈수록 이 호흡이 딸리다 보니까 막 힘들고 소리가 잘 안 나오고 그런데 마지막 남은 한숨까지 여러분이 내뱉어서 끝까지 이야기해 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더 중요해요.
그럼요.
자, 근데 이때 한 호흡에 몇 글자라고 해서 무조건 글자 읽기에만 급급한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네. 예를 들어?
예를 들어볼까요?
네.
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안녕하세요. 저는 랄라입니다. 여러분 자신 있게 큰 목소리로 말하고 싶나요? 그럼 복식호흡을 연습하세요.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.
다다다다다다다다 이런 느낌이죠. 자, 우리가 말을 할 때 내용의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 끊어읽기가 잘 돼야 되거든요. 한 호흡에 몇 글자 긴 호흡을 연습을 하실 때는 무조건 글자 수만 늘리기에 급급하시는 게 아니라 내용 전달을 위해서 내뱉었다 쉬어갈 때는 숨을 잠깐 멈춰주세요. 그리고 다시 내뱉었다 끊어갈 때는 잠깐 멈춰주세요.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한 호흡에 길게 여유 있게 얘기하실 수 있을 겁니다. <laughs> 네.
그럼요. 글자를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죠.
그러니까요. 자, 오늘 긴 호흡에 대해서 배워보고 연습해보고 게임을 해봤는데 여러분 오늘 어땠나요?
즐거웠겠죠?
<laughs> 네, 저희 룰루랄라쌤은 다음 시간에도 룰루랄라 즐겁고 아주 쉬운 스피치 게임 놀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그럼 안녕!
안녕.